자, 오미크론이 이 스태그플레이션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어가지고요, 한국 경제를 벼랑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물가가 10년 만에 최대폭인 3.7%가 올랐어요. 요즘 물가 무섭지요. 근데 국민 총소득 GNI는 더 작아졌어요. 그래서 국민 총소득 증가율은 0.7%가 감소를 했습니다. 보통 이 질로 봤을 때는 악화되더라도 명목상의 이런 소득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증가해야 되는데 국민 총소득이 감소하는 희한한 상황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이 99%, 상추 72% 등 생활물가가 폭등하고 가공식품도 오르고 집세, 석유값도 오르고, 그래서 이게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전 세계적으로 수십 년 만에 최고인 상황을 맞고 있고, 정부의 집중관리도 이 물가 상승을 꺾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의 지갑이 이렇게 얇아지면서 5분기 만에 GNI가 감소하는 사태가 벌어졌고, 여기에 오미크론 악재가 지금 덮치면서 4분기 소비 투자 타격이 지금 본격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미크론에 날아간 연말 모임에서 올해 장사도 공쳤다. 지역 전파 우려에 모임이 사라졌고 연말 특수 바라던 자영업자들이 11월 달에 반짝하고 다 지금 죽을 지경이 되었고, 재택근무가 줄을 잇고 결혼식 앞둔 예비부부가 날벼락을 맞았고 해외로 신혼여행이 막혔다고 합니다. 자, 이러니 지금 이 소비가 될 리가 없지요. 그래서 현재 상황을 보면 고물가와 저성장이 단기간에 개선되기는 거의 불가능하고, 그래서 이 와중에 한국은행이 다시 또 내년 1월 달쯤 기준금리를 올릴 거다. 그래서 이 연말까지 지금 물가 오름세가 지속되고, 그러면서 우리 경제 자체가 정부의 재정 지출에 의존하고 또 국내 투자가 적은 주로 해외에서 투자해서 수출하는 수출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고용 회복도 안 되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려워지면 누가 제일 힘들겠습니까? 소득 하위 20%가 9년째 적자 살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득 하위 20% 가구는 2012년 9월부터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다. 그러니까 2012년부터 2021년까지 적자라는 거예요. 특히 고소득 저소득 계층의 교육비 격차가 심각하다라고 지금 발표가 나왔는데요. 주택가격 급등으로 이 하위 20%는 대부분 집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주거 비용이 엄청나게 올라갔고, 자, 그러면서 월세, 주택유지, 수선, 상하수도, 폐기물 처리, 연료 비용 등에 포함된 주거 비용이 급증했고, 교육비 격차도 심각한데 상위 20%는 1년에 교육비 지출이 791만 원인데 1분위는 22만 원이라 가지고 36배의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없는 사람들은 지옥이고 이게 정부가 다 먹여 살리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2030 중에서 금융사 3곳 이상의 다중채무를 지고 있는 사람이 132만 7천 명이고 이 다중채무 잔액이 150조 2,600억이에요. 그래서 얘들은 빚을 내 가지고 빚을 갚는데 어쩌다가 대한민국의 이 20대 30대들이 이렇게 빚이 많은지 이게 정말 이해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보입니다. 그래서 등록금, 생활비, 주거비 등으로 이 빚을 사용했다. 그래서 청년 대출액이 코로나 전보다 21%가 올라갔고 20대 다중채무자가 1년 반 새에 38%가 늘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카드 대부업체 등에서 대출 돌려막기를 하고 있는데 작년에 20대 개인 회생이 11,108명이고 학자금 대출 장기 연체도 14만 명이다. 그래서 고용소득 감소로 이 채무 여건, 즉 빚을 줄일 수 있는 여건이 되지 못해서 이 악화되고 있고 상황이. 그래서 이제 뭐 이들에게 이자를 안 받느냐, 원금을 감면시켜 주느냐 하는데 학자금 대출 못 갚는 청년은 내년부터 뭐 통합 채무 조정을 통해 원금 30%를 감면시켜 준다 어쩐다 하는데요. 그런데 처음에 대출이 한 줄기 빚이었는데 하나 둘 쌓이다 보니 진짜 빚더미가 되었다 라고 하는 28세 금융사에 취업한 빚이 4,500만 원 있는 직원, 또 24세에 군을 제대한 휴학생은 뭐든 시작이 어렵다. 한번 빚내면 걷잡을 수 없게 된다. 이 사람은 빚이 3천만 원이에요. 28세 박모 씨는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에 취업한 직장인데 이 사람 빚이 4천만 원인데 빚을 갚느라 빚을 져야 하는 악순환에 빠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한국의 언론이나 경제학자들, 뭐 서울대 경제학과 교수, 뭐 이런 사람들, 또 정부의 경제관료는 서민들의 삶을 잘 모른다고 내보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생활 속에 들어가지 않아서 경제라는 부분을 주로 수치나 통계로 바라보고 말을 할 거라고 봐요. 그런데 제가 볼 때 말입니다. 지금 한국의 국민들 전반적으로 머릿속에 일종의 공포감, 두려움이 막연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근데 지금까지 이 사람들이 최악의 막장 상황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대충 어떻게 해결되겠지 하는 막연한 낙관론으로 불안감을 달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이 대선을 앞둔 상황에서 이재명과 윤석열이 거의 비슷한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또 이재명이 능력은 있는데 좀 부패하거나 독재적이다라고 보고 윤석열은 무능하다라고 보는 이미지도 있는 것 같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 한국의 역대 누구였습니까? 이명박. 그래서 이명박이 자신의 라이프 히스토리를 드라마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가 마치 한강의 기적이나 한국의 이 개인 성공담의 주인공처럼 행동했지요. 그래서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의 삶도 바뀌지 않을까 기대했지만, 능력 있는 사람은 그 능력을 자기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데 쓰지요. 대통령이라도. 그러면 이재명이가 능력이 있으면 대장동에서 이재명이가 보인 능력, 백현동에서 보인 능력, 그리고 조폭과 성남에서 이재명이 보인 능력을 보면 그 사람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을 위해서 그 능력을 써왔어요. 그래서 지금 정말로 암울한 게 문 정권이 하는 거를 보면 원리금 상환까지도 2월달, 즉 대선 직전까지 연기시켜 놓고, 그래서 대선 끝나면 자기는 틀고 가겠다는 거예요. 대선 말까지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웬만하면 정권 창출해서 웃으면서 집에 가고, 이후에는 누구도 자신을 건들지 못하게 하겠다. 이런 부분을 자신하고 가겠죠. 그런데 이게 노예의 함정에 지금 국민들을 몰아넣고 있고, 국민들 최소한 30% 이상은 그 노예화의 함정에 빠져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 경제를 더 어렵게 만들고, 지금 하위 20% 최하위, 그래서 1분위인 사람들은 그럼 소득이 줄고 줄고 줄어서 빚투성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이 정권이나 이재명은 많이 퍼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 사회에서 제일 밑바닥 20% 수준으로 살고 있다라는 걸 그 부분에 대한 왜 이런가에 대한 자각은 하지 못하고 점점 더 자신의 삶이 안 그래도 없는데 더 없어지니까 자기들에게 돈 준다는 정권으로 몰려갑니다. 아마 최하위 소득 20%의 이 선택을 보면 이재명이 압도적으로 우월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만히 보면 문 정권이 국민의 경제난을 역이용해서 그래도 어려운 경제난에는 한마디로 기득권 편을 드는 똥당의 윤석열보다 민주당의 이재명을 찍어줘야, 개인적으로는 뭐 여러 의혹이 있지만 그래도 뭐 되고 나면 우리한테 포퓰리즘적으로 돈 퍼주는 걸 하지 않겠느냐. 그 사람들은 국가 걱정도 안 해요. 내가 먹을 쌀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고 뭐고 이런 걸 걱정하는 사람은 그래도 최소한 생계나 삶이 유지되는 사람이 하고, 정작 사회의 밑바닥에 처진 사람들은 그런 고민을 하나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지지가 지금 아주 칼같이 문정권을 받치고 있는 기본 지지, 문의 30%가 깨지지 않고 있는 지지. 자, 그러면 이걸 깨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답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바닥의 정서에 윤석열이 진심으로 다가가야 돼요. 왜? 그 사람들도 표가 있고 이 나라의 국민들이니까. 그러면 우리가 되면 당신들에는 어떻게 하겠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말들은 아무리 해봤자 이재명한테 뒤질 거라고 생각하고 아예 말을 하지 않고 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정치가 겪고 있는 큰 불행이에요. 왜? 상류 기득권층이 우리가 바닥에 이런저런 걸 하겠다고 하면 싫어하니까. 어차피 그쪽에는 이재명 텃밭이니까 말을 하지 않는 게 좋다. 그러니까 지금 30%의 이재명이나 문재인 지지가 무너지지 않고 있다. 이재명도 이번에 최악의 상황에도 30%는 더 나왔잖아요. 왜 그렇게 되는가? 그런 20%에다가 지금 호남표 기본 이해 공동체 표를 더하니 30%가 유지된다는 거예요. 이 1분위의 시각을 제대로 모르면요, 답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수가 없잖아. 우리는 전진한다. 새로운 미래를 위해 우리 운명은 우리가 결정할 거야. 동시여 들리는가?